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Krystian Szastok의 아침 루틴에 관한 작은 책입니다. 저자가 폴란드 출신인데 영국에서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또 디지털 노마드로 활동하면서 한 10년 이상 아침 루틴을 직접 해보고 계속 개선해 왔다고 해요. 그 경험을 담은 거죠. 네, 이 책이 단순히 그냥 뭐 일찍 일어나는 방법에 대한 건 아니고요. 당신이 삶의 어떤 목적을 찾고 하루를 좀 더 충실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통찰들이 가득해요. 오늘 저희 목표는 여기서 당신의 아침, 더 나아가서 하루 전체를 바꿀 만한 핵심 아이디어랑 또 실용적인 팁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뽑아보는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봐야 할 것 같아요. 왜 아침 시간이 아침 루틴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저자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하루를 내가 주도할 거냐, 아니면 하루에 그냥 끌려다닐 거냐.
아, 그 문구요? 되게 인상적이죠.
네. 아침 시간을 확보한다는 건, 그러니까 막 밀려드는 이메일이나 메시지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 요구에 막 반응하기 전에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먼저 갖는다는 뜻이거든요.
맞아요.
내 성장, 건강, 행복, 이걸 먼저 챙겨야 주변 사람들한테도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인데 저는 이게 상당히 와닿았어요.
네, 그렇죠. 나부터 바로 서야 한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네. 이 시간을 통해서 뭐 미뤄뒀던 개인 프로젝트를 할 수도 있고 취미 활동이나 아니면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음,
자신의 목표에 먼저 집중했을 때 얻는 그 꾸준한 성취감 있잖아요. 그리고 에너지. 이게 하루 전체를 의미 있게 만든다는 거죠. 어쩌면 이게 아침 루틴의 가장 강력한 효과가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확보하는 걸 넘어서요. 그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 특별하게 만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좀 흥미로운 제안이 바로 경외감, 영어로 Awe라고 하죠. 이 감정을 활용하는 거예요.
아, 경외감이요? 좀 생소한데요.
네, 켈트너랑 하이트라는 학자가 이걸 정의했는데 엄청나게 광대한 무언가 앞에서 아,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틀을 좀 바꿔야겠구나. 이런 필요를 느끼게 하는 감정이라고 했어요.
음.
연구를 보면 이 경외감을 느낄 때 삶의 만족도가 막 올라가고요. 또 물질적인 소유보다는 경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하는 마음도 커진대요.
오, 정말요?
네, 멜라니 러드 같은 연구자들이 이걸 뒷받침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이 경외감을 느끼려고 막 엄청난 경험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자는 뭐 윙수트 비행 영상을 본다고 했지만 우린 그냥 멋진 일출 사진 한 장, 아니면 감동적인 글귀, 작은 TED 강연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봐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자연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좋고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런 경험을 의식적으로 자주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진짜 사소한 거에서도 경외감을 더 쉽게 느끼도록 뭐랄까 훈련이 된다는 거예요.
와, 경외감이 훈련될 수 있다고요? 그건 진짜 새로운 관점이네요.
네, 감수성을 키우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긍정적인 감정으로 아침을 시작하면 참 좋겠지만 사실 막상 아침에 뭘 꾸준히 한다는 게 아우, 쉽지만은 않잖아요.
그렇죠. 다들 그게 어렵다고 하죠.
저자는 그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조언을 하나요? 좀 부담 없이 시작할 방법이 있을까요? 저자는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하라 이 원칙을 강조해요. 처음부터 너무 막 거창한 계획 세우면 실패하기 쉬우니까 딱 10분 아니면 15분 이 정도로 시작하라는 거죠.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재미있는 제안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구리 먹기 전략 있잖아요. 아침에 제일 하기 싫은 일부터 해치우는 거요.
네네, 그 유명한 거요.
그거 대신에요. 침대 정리나 진짜 가벼운 스트레칭처럼 하고 나면 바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쉬운 성공부터 하라는 거예요.
아, 오히려 반대로요?
네, 이게 오히려 하루를 시작할 에너지랑 동기를 준다는 거죠. 저도 막 오늘은 꼭 운동해야지 했다가 결국 못하고 좌절했던 경험이 꽤 많아서 그런지 이 부분이 확 와닿더라고요.
하긴 작은 성공이 쌓이면 그게 또 동력이 되니까요.
맞아요. 물론 어려움도 있겠죠. 아, 난 아침형 인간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저자는 그럴 때 왜 이 루틴을 하는지에 대한 어떤 목적의식이 중요하다고 말해요. 정말 중요한 목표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눈이 떠진다는 거죠.
왜가 중요하군요.
네. 일단 평소보다 딱 15분만 일찍 일어나 보는 거 시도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네, 15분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나 에너지가 부족하다 느끼면 수면 습관부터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빛알람이라던가 자기 전에 음식이나 카페인 피하는 거, 스마트폰 블루 라이트 필터 쓰는 거, 뭐 이런 것들이요.
아, 수면의 질이 중요하군요.
네, 중국 대나무 이야기처럼 꾸준함이 중요하고 혹시 하루 빼먹었다고 너무 자책할 필요는 없다고 해요. 연구 보니까 하루 정도 거르는 건 습관 형성에 큰 영향은 안 준대요.
오, 다행이네요.
다만 이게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꾸준함을 유지하는 데에는 책임감하고 마음가짐, 이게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책임감이요?
네, 내 목표를 뭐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 공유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동기부여가 확 되고 지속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자가 운영했던 Journey to Greatness라는 그룹이 딱 좋은 예시고요. 아니면 소셜미디어에 뭐 해시태그 Always Inspiring Mornings 이런 해시태그 달면서 자기 과정을 공유하는 것도 스스로한테 책임감을 딱 부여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효과 같은 거군요.
맞아요. 그리고 마음가짐에 대해서는 한 두 가지 정도 강조하는데요. 첫째는 탐험가 모드예요.
탐험가 모드요?
네, 새로운 습관이나 아이디어를 딱 접했을 때 아, 이거 뭐 되겠어 이렇게 비판부터 하기보다는 오, 이거 한번 해볼까? 이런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거죠.
열린 마음으로요?
그렇죠. 둘째는 매일 아침을 그냥 새로운 기회로 보는 거예요.
어제 좀 못했더라도 괜찮아. 오늘은 다시 시작하면 되지. 이런 생각이요.
네네.
그리고 현재에 안주하지 않는 자세도 중요해요. 편안함은 발전의 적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스티브 잡스가 매일 아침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내가 하려는 이 일을 할 것인가 이렇게 스스로 물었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보는 태도, 그게 성장을 이끄는 거죠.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아침 루틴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일찍 일어나는 습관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음.
경외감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작은 성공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하루 전체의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이랄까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정확합니다. 결국 핵심은 어떤 습관이 지금 당신의 삶을 만들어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일 겁니다.
아,
오늘 나눈 이 책의 아이디어들을 바탕으로요. 내일 아침 당신이 좀 의도적으로 하루를 설계하기 위해서 딱 5분만이라도 한번 투자해서 시도해 볼 수 있는 거. 아주 작지만 긍정적인 변화. 그게 뭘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